지구상에서 선행을 하라고 그러죠. 우리 불교에서도 선한 일을 하라. 그리고 하여튼 어디 종교에서도 선한 일을 하라. 모든 도덕도가 그렇게 얘기를 하죠. 그럼 이 선의 증거는 무엇인가? 선은 뭘 얘기하는가? 물론 또 여러 가지로 앞서 제가 진선미에 관한 강의도 있었습니다만은 그렇게 깊이 선의 의미를 따지는 것은 아니라 하더라도 선행은, 지구상에서의 선행은 자신의 업을 갚고 해탈을 향하여 나아가는 수단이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한테 선을, 재물이나 은혜를 베푼다. 그럴 때 이제 그 이유는 그 사람한테 전생이나 이전에 받았을지도 모르는 선행, 혹은 그 사람한테 전생에 가했을지도 모르는 악행, 이런 것을 상쇄하는 효과를 주고, 설사 그것이 없이 조건 없이 그 이상을 해줬다 하더라도 그것을 뭐 다시 받겠다는 그러한 것에서 벗어나서 그 완전한 자기 주변 영혼을 아우르는 그러한 존재로서 보답받을 거 생각 안 하고 선행을 하는 것은 그대로 그러니까 자신의 완전성을 향하여 나아가는 것이죠. 그래서 자신의 업을 갚고 해탈을 향하여 나아가는 수단이다. 이렇게 이 책에서는 말했습니다. 선행이란 것은 할 수 있는 한 최대의 선행을 베풀어야겠는데 해탈을 기대할 만큼의 선행은 부족한 상황에서, 네, 선행은 많이 했지만 해탈을 기대할 정도로 선행이 이렇게 쌓아진 건 아니죠. 부족한 상황에서 해탈에 가까워지는 법은 스스로 남에게 신세를 지지 않아 뒷날 갚을 일을 최소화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뭐 제로 상태에서 남에게 선을 베풀었다, 그럴 수도 있다고 하지만 실제로 그런 경우는 거의 없고, 자기가 남한테 선행을 베푸려는 마음이 우러난 것도 결국은 뭔가 좀 빚진 것이 있고 전생에 다시 갚아줘야 할 것이 있기 때문에 그런 동기가 일어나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런 선행의 동기 자체, 사바세계에서의 요구, 이런 것 자체도 없을 정도로 이게 업장에서 벗어나게 되면은 그때 되면은 해탈에 가깝게 되겠죠. 그래서 그냥 선행만으로, 근데 또 그 현생에서 또 자기가 선행을 하는 건 또 한계가 있죠. 물론 부처님 말씀에 무슨 웃음을 지어 보이고 명랑하게 대해주는 거, 그것도 선행이겠지만은 그것만으로 다 해주지 못하고 때로는 많은 재물과 권력으로 해줘야 될 때도 있는데 그것을 자기가 자신이 갖고 있지 못하니까 지인들에게 그것을 베풀지 못하는 경우도 많이 있죠. 그러니까 그러면 그런 안타까운 상황이 없으려면은 자기가 굳이 재물과 권력을 얻어서 그렇게 갚아야 할, 훗날 그렇게 갚아야 할 그런 것을 애초에 만들지 말아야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스스로 남에게 신세를 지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뒷날 갚을 일을 최소화하는 것. 그래서 이제 여기서 해석한 것이 승려가 살생금지는 물론 채식을 하는 것은, 그러니까 살생을 사람이든 동물이든 살생을 하는 것은 안 되고 채식을 하는 것은 사바세계와의 인연을 줄이려는 수단이다. 이렇게 여기서는 해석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채식을 하는 거, 그러니까 육식을 하면은 아무래도 자기 스스로는 동물을 죽이지 않더라도 다른 사람들에게 동물을 죽이고 그에 대한 대가를 준 것이니까 거기서 일조를 했다고 안 할 수가 없죠. 동물의 고기를 먹으면 아무래도, 그리고 또 그 동물의 고기를 먹으면 아까는 그 동물의 고기를 먹게 하도록 해준 사람한테 자기가 대가를 지불한 거니까 그 동물을 죽이는데 관여한 것이고, 큰 의미에서의 살생에도 물론 해당이 되니까요. 그런데 게다가 또 그렇게 먹게 해준 사람에 대한 그런 경우 말고도 동물의 고기를 먹으면 그 동물이 평생 동안 쌓은 물질에 신세를 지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 거위, 오리, 닭 이런 동물들이 평생 동안 풀이나 이런 걸 먹으면서 사료를 먹으면서 자기 몸을 만들어 나간 그 노력을 우리가 얻었으니, 그 노력보다 우리는 더 적은 노력으로 그것을 다 우리가 섭취해서 얻어냈죠. 그 신세를, 그러니까 그 동물의 평생 노력을 우리는 신세를 졌다고 볼 수 있죠. 그러니까 갚아야 할 업이 쌓이지 않을 수 없다. 아무리 미물 동물이라 할지라도. 그런데 채식도 완전한 도덕 구현은 아니다. 이게 또 여기 책에서의 주장입니다. 그러니까 저도 이제 저희 집에 이제 그 꽃들을 자꾸 꺾고지 이렇게 자꾸 하다 보니까 너무 많아가지고, 아, 뭐를 갖다 줘야 될까? 기회가 있으면 분양이라는 미명하에 바깥으로 내줘야 될까? 근데 내주는 건 아무래도 좋은 것을 특별히 선물해 주는 거라기보다는 약간은 거추장스러운 거, 그런 거를 내보내려는 것이니까 이 꽃한테 자꾸 그런 마음이 쓰입니다. 이렇게, 아, 내가 너를 내보내는 것이 괜찮냐? 혹시 서운해하지 않냐? 그래도 어쩔 수 없으면 혹시 이해했으면 좋겠다? 어쨌든 그런 생각이 안 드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결단을 했다 하더라도 그에 대한 이제 마음이 계속 쓰이게 되고, 이런 건 뭐 다른 분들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채소 등도 뽑힐 땐 아프며 끓이려고 할 때 반응이 있다는 것이다. 이런 얘기들 다 있죠. 채소도 뽑힐 땐 자극이 있고 끓이려고 하면 반응이 있다. 결국 상대적으로 다른 생명들에게 신세를 덜 진다는 의미일 뿐이다. 그러니까 뭐냐면 동물을 이제 고기를 먹기 위해서 동물을 죽이거나 채소를 먹기 위해서 식물을 죽이거나 생명을 죽인 건 똑같단 말이에요. 똑같은 거예요. 그런데 뭐냐면 그래도 뭐가 다르냐. 그렇다고 광물만 먹냐? 소금만 먹을 수 있을까요? 그럴 수 없죠. 다른 건 뭐 다른 광물성 식품이 뭐가 있습니까? 결국 상대적으로 다른 생명들에게 신세를 덜 진다는 의미일 뿐이다. 이 말은 뭐냐면 그 다음 말에 있는데 식물계는 인간계 그리고 동물계에 이어 영적 밀도가 낮은 세계이므로 채식은 지상에서의 어쩔 수 없는 생존 수단을 얻으면서 최소로 신세를 지는 방법이다. 그러니까 어차피 생명을 가진 걸 먹어야 생명을 가진 몸을 유지한다는 하는 것인데, 동물은 의식의 밀도가 식물보다는 크니까 아무래도 업이 더 크죠. 그 동물을 먹은 것은. 근데 식물을 먹은 건 그만큼 더 적으니까 뭐 할 수만 있다면 그렇게 할 수도 있죠. 근데 이제 뭐 저는 이렇게, 그러니까 저 윤리적으로 뭐 자꾸 동물을 먹지 말자 이렇게 주장하는 것에 대해서 그렇게 좀 회의적인 이제 그 입장입니다. 왜냐면 이제 그 사람마다 또 채식을 먹으면서도 그 체질상 건강한 사람이 있습니다. 근데 또 많은 사람들은 채식만 먹으면은 몸이 허약하고 되게 힘이 못 씁니다. 그럼 채식만을 먹어가지고 이제 이렇게 건강한 사람들, 그리고 육식을 먹어야 건강한 사람들, 두 인류가 있는데 그 육식을 먹어야 건강한 사람에게 채식을 먹어도 건강한 사람이 당신들도 채식하라, 우리 도덕을 따라서. 그렇게 해서 결국 이 사람들의 육식을 양심의 가책을 받고 이렇게 채식을 따르다가 결국은 이 사람들은 쇠약해지고 이 사람들은 계속 강하니까 결국 이 사람들의 세력이 이게 이쪽을 지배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진보 사상 같은 거의 내면에도 많은 어떤 특정 부류의 어떤 세상 권력 그런 것이 있듯이 결국 채식을 어떤 그러니까 자율성인 거 이상으로 어떤 캠페인성으로 요구하는 거, 이런 거 강요하는 거, 이런 것들도 지금은 뭐 그런 거가 있지는 않지만 만약 가정한다면 이것도 역시 권력의 확장이라는, 자기 종족 부류의 확장이라는 그러한 얘기로 될 수밖에 없죠. 근데 이제 승려가 아니라고 해도 채식주의자가 있다. 이렇게 여기 다시 나옵니다. 채식이 건강에 좋다는 일설에 따른 것일 수도 있지만 대개는 얼굴을 가지고 있는 생명체를 잡아먹는 것이 부도덕하다는 도덕적 소신에 따른 것이다. 이렇게 육식을 하는 것은 이제 도덕적으로 맞지 않다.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영양 섭취의 완전한 도덕성을 실현하기 위해 과일만을 섭취하는 채식주의자가 있다. 그러니까 이런 도덕을 더 따지다 보니까 결국은 채소 이파리 같은 거는 애초에 광합성을 해서 그 생물이 스스로 살기 위한 거죠. 뿌리도 그 생물이 살기 위한 거죠. 살기 위한 것을 박탈하는 거죠. 근데 과일은 어떻습니까? 과일은 일부러 이렇게 먹으라고 주는 거죠. 이제 일부러 먹으라고 그 푸른 잎과는 다르게 노랗거나 빨간 색을 띠면서 일부러 먹으라고 주고 씨를 틀리기 위한 거니까, 과일만을 섭취하는 채식주의자가 있다. 이렇게 나옵니다. 과일은 식물이 원래부터 먹히려고 만든 것이기 때문에 이것을 먹는 것은 배추처럼 잎을 먹거나 쌀처럼 씨를 먹는 것과는 달리 식물에도 아무런 해를 가하지 않는 도덕적인 식사라는 것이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합니다. 맞죠? 그런데 여기도 또 체크해야 될 게 있습니다. 그런데 식물이 과일을 만드는 것은 왜 만듭니까? 자연의 순환 법칙을 따르는 것으로서 무조건 인간에게 베풀기 위한 것은 아닙니다. 물건을 누가 어떤 물건을 자기한테 베풀어 줬는데 그것이 주기 위한 주는 것이니까 그냥 받는 것이 옳다. 어? 이런 걸로는 됩니까? 주는 것이라고 이렇게 받는 것, 이것이 옳은 것은 아닙니다. 그러면 반드시 대가를 줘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남한테 무엇을 받았다면은, 그러면 과일한테 받은 것도 분명히 있죠. 예? 그런 건 뭐냐, 아까도 얘기했듯이 과일은 과일 씨 없는 과일이 있습니까? 물론 최근에 만든 것은 있습니다만은 자연 상태에서 씨 없는 과일은 없습니다. 과일을 만드는 것은 동물이 먹고 멀리 씨를 뿌려주기를 바라서이다. 그러니까 과일을 먹는 사람이 과일나무를 기만하는 죄를 범하지 않으려면, 그러니까 과일만 먹으면 완전히 도덕적인 식사라고 아까는 얘기가 됐었는데, 그렇다고 해도 과일의 나무에 대한 약속을 지켜야죠. 그걸 먹고 위한 건 동물은 대개 그거를 그냥 완전히 삼켜가지고 씨를 먹어서 다른 곳에 가서 뿌리지 않습니까? 근데 사람은 그 과일을 먹고는 어떻게 합니까? 대개 씨를 쓰레기 봉투에 버려서 그냥 폐기물 거기다 가죠. 그러면 씨는 사라지죠. 기능을 하지 못하고. 그럼 뭐 어떻게 됩니까? 과일은 열심히 과일을 만들었는데 속은 겁니다. 그러니까 과일나무를 기만하는 죄가 된다. 이 말씀이죠. 그래서 먹은 과일은 씨를 모아서 반드시 쓰레기통이나 아스팔트 바닥이 아닌 흙 위에 뿌려줘야 된다. 그러면 주고받는 것이 성립되어 완전한 도덕적 식생활이 실천될 것이다. 약간은 조금 이제 시니컬하게 이제 뭐 <laughs> 그런 것도 있죠. 이제 도대체 완전한 도덕성이 뭐가 있냐. 하지만 이 말은 맞죠. 이제 과일만을 먹어서 먹은 과일은 반드시 흙 위에다 버려야 되는 거예요. 응? 저기 쓰레기통이나 아스팔트 바닥이 아니고. 그러니까 이런, 그러니까 제가 다른 곳에서 이념 문제 그런 걸 막 또 얘기하니까 이런 채식 그런 것들도 일단 여기서 그러니까 순수하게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그건 사실은 또 이제까지 이쪽 사람들이 너무 이쪽 사람들보다 더 우위를 점했기 때문에 그 반작용이라고도 볼 수 있죠. 사실이 또 제가 알던 분, 아들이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채식만을 먹고 살아야 하는데 육식을 먹으면 정신박약자가 되고 그런 질병이 있습니다. 페닐케톤요로증이라는 좀 어려운 말 그런 게 있는데, 그래서 이 사람들은 결국은 채식주의자 체질로서 이제 그 육식이 가능한 인류 사회에서 피해를 받은 부류들이죠. 그러니까 만약에 그 인류 전체가 완전 채식이었다면 그 사람들은 그렇게 장애인이 되지 않았을 겁니다. 그러니까 일종의 피해자들이죠. 그런 어떤 피해의식도 있었기 때문에 그런 이제 반작용도 있는 것이죠. 이런 이제 인간 사이의 그런 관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여러 사상 주장들이 있는 것이고, 그런 주장들은 다 이제 새겨들을 만한데 또 어느 주장을 하는 것이 꼭 일방적으로 도덕적이라고 그렇게 주장하고 오는 것은 그렇게 또 바람직한 것은 아니겠습니다.